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6월 22일 날 실시했던 전국 지방직 영어 기출 문제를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2024년 국가직은 77.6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지방직은 22.94대 1이었죠. 그리고 평균 점수는 국가직, 지방직 모두 다 약 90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90점 이상을 맞아야만이 합격이 가능하죠. 특히 여기서 여러분들은 영어를 90점만 맞은다면 아니면 85점만 맞아도 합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공무원이 되려면 영어를 공부를 하라. 영어가 60점 이상을 맞을 때까지, 60점 이상이 나올 때까지 영어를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60점 이상이 맞고 나서는 다른 과목과 함께 동시에 공부하라 라고 여러분들에게 제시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날마다 하루도 빠지지 말고 영어 공부를 꼭 하시길 바라면서, 자, 이제 기출문제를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번 문제를 보면 밑줄 친 부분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것은 바로 어휘 문제죠. 자, 여러분들에게 평상시에 말씀드렸듯이, 자, 언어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어휘 공부를 해야 한다. 그런데 영어는 접두사, 그 다음에 어근, 그리고 접미사를 바탕으로 공부를 하셔야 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접두사, 어근, 접미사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 영어 단어의 60% 이상을 정복을 한다. 왜냐하면 영어 역사에서 라틴어의 특징이 바로 접두사, 어근, 접미사가 발달된 언어다. 영국은 약 1000년 동안 라틴계 사람들에게 정복을 당했다. 그래서 라틴계 언어들이 영국으로 많이 들어왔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그래서 철저하게 언어를 정복하려면 어휘 공부를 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언어라는 것 자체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문화라 그랬죠. 자, 문화가 인간이고 그 다음에 인간이 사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언어를 공부하려면 문화를 알아야 한다. 그래서 영어라고 하는 언어는 영어라고 하는 문화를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 그네들의 문화는 상업, 장사 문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네들은 무슨 문화라겠습니까? 그네들은 기독교 문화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그네들은 전쟁 스포츠 문화라고 했고 그 다음에 그네들은 이동 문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동이라는 것 때문에 영어에서 52개가 존재하는 전치사가 탄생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영어의 꽃 중에 꽃은 전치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토익이 990점인데 990점 만점인데 975점을 맞아도 15점밖에 남지 않았는데 왜 만점이 어렵냐 라고 하면 바로 전치사 때문이라 그랬죠. 그래서 영어는 고득점일수록 전치사를 모르면 영어가 안 된다. 그런데 이때 전치사는 이동 문화 때문에 탄생했다 라고 제가 이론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영어 전치사 52개를 과연 어떻게 정복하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유튜브에서 전치사 52개도 곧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시 말씀드리면 언어를 정복하려면 그 나라의 문화를 알아야 한다. 그리고 언어다 보니까 어휘를 철저하게 기억하자. 영어의 어휘는 접두사 혹은 접미사가 발달된 것이므로 약 400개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400개를 기억을 해야 한다. 자, 수업 시간에 이 400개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네들은 상업 장사 문화다 보니까 상업 장사 문화의 특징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바로 신속하고 정확함을 바탕으로 하죠. 신속하고 정확함을 바탕으로 하니까 그네들은 숫자를 만들어 놨다. 그래서 수가 발달됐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네들은 같은 표현을 만들어 놨다. 같다의 표현을 만들어 놨다. 자, 왜 그네들은 같다의 표현을 만들었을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A라고 말을 했는데 혹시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까 봐 똑같은 말을 <coughs> 자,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말을 해주고 한 번 더 해주기 위해서 바로 같다라는 표현을 쓰고 같은 말을 한 번 더 반복해준다. 그것이 영어의 가장 큰 특징이다.
독해 정복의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휘 문제를 정가 볼까요? 여기서 같다의 표현은 바로 컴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컴마를 찾아보면 바로 동격 컴마라고 나오죠. 한번 찾아보십시오, 사전에. 물론 여기서 이 컴마는 접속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고 맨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종속 접속사가 문장 맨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도치됐다는 개념으로 여기다 컴마를 찍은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시험장에서는 컴마 본 순간 어, 같다인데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실까요? 자, 셰익스피어 comedies, share 그랬죠, 여러분들. share라는 단어가 공유하다죠. 그러면 공유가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는 여러분들 마이너스죠. 그러면 공유하지 않지요. 공유하지 않지요, 여러분들. 그러면 공유하다 while이 반면이니까 공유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거 이 같다의 개념이니까. 같다의 개념이니까 자, 여러분들 여기서는 공유하지 않으니까 다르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렇죠. 공유라는 말은 같은 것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다른 것을 소유하게 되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유명한 differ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이제 끝났습니다. 다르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many라 그랬죠? Many similarities. 자, 많은 유사점을 공유한다. 그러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많은 유사점을 공유한다. 그런데 공유하지 않다. 그러니까 많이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들 markedly라는 단어가 many의 개념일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완벽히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평상시에 뭘 하겠습니까? 자, 수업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합격하고 싶죠? 이번 여러분들 또 다가오는 3월 아니면 4월에 국가직, 6월에 실시되는 지방직에 합격하고 싶으실 겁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 여러분들은 하셔야 합니다. 저는 제가 지금까지 공무원을 합격한 제자가 공무원을 합격시킨 제자들이 지금 7,200명이 넘습니다. 전국에 저에게 영어를 공부를 배워서 공무원이 된 제자들이 7,200명이 넘죠. 그 제자들도 제가 하라는 대로 했기 때문에 합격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차례니까 꼭 제가 하라는 대로 하고 여러분들은 당장 당장 질문을 많이 많이 하십시오. 그래서 자, 네이버의 카페에 들어가면 질문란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 카페에다가 질문 많이 올려주시고요. 그러면 질문하신 순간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을 많이 하셔야만이 여러분들은 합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볼까요, 여러분들? 자, 많이 유사하지 않다. 그럼 많이 다르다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접미사가 있다 그랬는데 접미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접미사는 여러분들 OUS라겠죠? 바로 OUS고 바로 OUS는 full 이렇겠죠? 한마디로 이것들 무슨 뜻이에요? 많다의 개념이죠? 명쾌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수업 들으신 여러분들은 접미사가 영어에서 널리 쓰이는 접미사가 약 25개가 있는데 그 25개 중에서 OUS나 FUL 이것만 아셔도 거의 끝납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따라 세우세요. 자, us, us, full 이것들은 many의 개념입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many의 개념입니다. 그러면 softly, obviously 바로 OUS 나오잖아요. Marginally, indiscernibly 해서 정답은 여러분들 2번 그냥 풀 수 있겠죠? 이렇게 영어는 쉽습니다. 그래서 marginally라는 단어 여러분들 무슨 뜻이에요? margin, 가장자리죠? 가장자리라는 단어에서 가장자리는 끝이 아닙니까? 끝. 그래서 조그만, 가까스로 그러한 뜻으로 부사가 되고요. 자, discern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알아차다, 알아차리다, in 부정어죠. 그래서 알아볼 수 없게 그런 개념이 되죠. 자, softly는 1번은 자, 부드럽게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겠습니다. 자, 2번은 여러분들 여기를 보니까 지금 자, 같다의 개념을 가지고 또 풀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and란 단어가 같다죠? 자, 같다는 여러분들 등위 접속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등위 접속사. 등자가 여러분들 무슨 등자예요? 같을 등 아닙니까? 그래서 등위 접속사. 자, 등위 접속사가 눈에 보입니다. Jane poured out the strong, dark tea and diluted it with milk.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여러분들 dilute 혹은 dilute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 자, 제인은 쏟아 부었다. 자, 진하고 어두운, 그러니까 강하고 진한 차를 부었다. 그리고 우유와 그랬죠, 여러분들. 자, 우유와 우유를 가지고 자, 그것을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우유와 그것을, 자, 우유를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했을까요? 씻어냈을까요? 약하게 했을까요? 연결시켰을까요? 효소화 시켰을까요? 여러분, 번역만 해도 되겠죠? Dilute, dilute라는 단어 뜻은 몰라도 해석만 해도 여러분들 그냥 풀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금방 weakened. 자, 2번으로 그냥 풀 수 있습니다. 자, 약화시키다, 약하게 하다 라고 나올 수 있죠. 자, 앞으로 독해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는 이러합니다. 그네들은 장사문화다 보니까 신속하고 정확성을 바탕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네들은 장사문화다 보니까 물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 물건이 상대방 물건보다 더 좋아라고 그네들은 비교, 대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영어는 비교법과 대조법이 아주 발달된 언어입니다. 그래서 비교 대조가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유명한 LESS, less라는 단어에 대해 than이 나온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영어에서 비교급은 대부분 ER이 붙습니다만은, 자, more가 붙습니다만은, ER과 more가 붙지 않은, 자, less라고 하는 단어가 뒤에 than이 나온다라는 거 얼마나 우리들은 잘 알고 있습니까? 토익이라든지 토플 모든 시험에서 수십 년 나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다는 것은 시험에 너무나도 많이 나왔다는 거겠죠. 그러면 그네들은 비교 대조를 하는데 꼭 몇 개가 필요해요? 두 개가 필요하죠. 그러면 두 개가 필요하면 그냥 비교 대조다라고 생각하면 거의 맞습니다. 자, 나중에 독해 시간에 알려드릴 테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tea, milk 이렇게 나오잖아요. 벌써 대조를 하고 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강하고 dark가 나오잖아요. 그럼 대조다. 그러니까 dilute 했으니까 이제 뭐예요? 약화시키다. 바로 strong의 반대가 약한 거 아닐까요? 이렇게 영어는 풀어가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셨죠? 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요. 자, 상당히 날씨가 겨울 날씨라 많이 춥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새 독감이 유행하고 그래서 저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제가 목소리도 많이 약하게 되고 그렇습니다만은, 자, 다음 시간에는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바로 3번부터 해설해 나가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